저희가 서로 간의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서 간단한 퀴즈를 좀 더 준비를 해봤어요. 그래서 서로의 세대에 대해 알기 위한 저희가 라떼 퀴즈라고 해서 퀴즈를 준비를 했는데 저희가 화면을 통해서 퀴즈를 보여드릴 거예요. 그래서 그 단어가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손들고 맞춰주시면 되는 건데, 저희가 맞추신 분들한테는 또 소정의 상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시니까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문제가 굉장히 쉽거든요. 저희가 연습 문제 한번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. 네, 꾸안꾸. 꾸안꾸의 뜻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?
꾸민 듯 안 꾸민 듯.
아, 제가 지정을 해드리면 <laughs> 답을 말씀하셔야 돼요. 이래서 연습 문제. 네. 꾸민 듯, 안 꾸민 듯. 네. 혹시 센터장님, 요 단어 뜻 알고 계셨나요?
알고 있죠. 오기 전에 공부를 많이 했고요. 저는 꾹꾹꾸도 압니다.
꾸꾸꾸 아시는 분 계신가요? 이거 맞추시면 제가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꾸꾸꾸.
꾹꾹꾸. 제가 그게 얼마나 마음 많은 MZ입니까? 저 같은 사람을 얘기해요. 꾸며도 꾸며도 꾸민 것 같지 않다. <laughs> 이걸 꾹꾹꾸라고 합니다.
아, 네. 저도 모르는 용어를 <laughs> 사용을 하셔가지고 깜짝 놀랐네요.
그러니까요.
네. 그럼 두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1010235. 이게 예전에, 아, 네. 손 들고. 네.
네. 지금 말해도 돼요?
네, 맞추셔도 됩니다.
열렬히 사모.
3.
사모한다 할 때 사모.
예.
네, 맞습니다.
예.
아, 저 이거 맞추시는 분이 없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빠르게 답이 나오셔서 깜짝 놀랐네요.
예.
열렬히 사랑해라는 뜻이라고 예전에 삐삐를 사용하던 시기에, 예, 많이, 네, 갑자기 공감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시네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네, 그럼 이제 저희가 세 번째 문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오운완.
예.
아, 네, 저기.
오늘 운동 완료.
오.
맞습니다. <laughs> 답이 생각보다 다들 빨리 나오셔가지고 오늘 운동도 완료하시길 <laughs> 바라겠습니다.
그러니까요.
네, 다음 문제입니다. 요 행동의 이름을 맞추시는 분들, 네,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. 요즘에 많이 쓰는, 네.
오.
네, 갸루피스의 정답입니다.
오. 오.
제가 많은 고민을 하면서 문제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빨리빨리 맞추시니까 좀 허무함이 <laughs> 살짝 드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네, 다음 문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오렌지족. 혹시 이거 아시는 분 계실까요? <laughs> 네.
제일
지금 다들 말씀하시면 세대가 들통나실까봐 참고 계시는 것 같은.
되게 이게 오렌지 먹은 지 굉장히 오래인데? <laughs>
아우, 여기 분위기 굉장히 좋네요. <laughs> 여기에 웃어주실 줄. 네, 우리 신혜랑 원장님 혹시 이거 답 알고 계신가요?
저는 알고 있는데 모르는 척 하고 싶습니다.
네, 그럼 저희 센터장님께서 <laughs> 한번 답을 말씀해 주세요.
그렇죠. 이렇게 그 당시에 오렌지가 이렇게 우리 귤 먹을 때나 다른 거 먹을 때 아마 오렌지 먹는 사람들이 꽤 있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주스도 오렌지 주스를 먹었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. 되게 이제 70년대 말 80년대에 되게 이렇게 서울 강남에서 한때 요즘은 홍대 쪽으로 이동을 했다든가 청담동 이런 부분들이 좀 한데, 그 당시에 그 오렌지 주스라든가 오렌지를 외국산으로 먹었던 그런 세대들이 어떤 부모들이 좀 더 경제적으로 이렇게 부유한 사람들이 함께 누렸던 소비라든가 약간은 향락적인 부분을 했던 사람들이 오렌지족들이었다고 지금 되게 얘기가 되고, 이 부분들이 지금 아마 홍대 쪽으로도 많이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지금 요즘 이제 MZ 세대들 중에서도 이제 홍대 쪽에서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오렌지족의 <laughs> 네, 저희 모두 오렌지족의 후예인 것 같습니다.
후예들이죠.
<laughs> 네, 마지막 문제인데요. 이거는 이제 화면 속에 있는 만화의 제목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. 그 눈빛을 보니까 다들 답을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혹시 신혜랑 원장님 이거 만화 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.
<laughs> 네, 이것도 선뜻 답을 얘기하기가 다들 어려워하실 것 같은데 이거 답 알고 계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?
용감하신 분이 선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
네, 저희 이제 모두가 다 답을 안다라고 생각을 하고 편하게 얘기를 하셔도 될 것 같은데, 네, 까치.
아까 중간에 말씀하신 것 같아요.
네, 제가 아까 들었던 것 같아요. 까치 까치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, 네, 제목이 떠돌이 까치. 네, 떠돌이 까치라고 합니다. 네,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게 서로 세대 간의 문화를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 옛날 기성세대들이 사용했던 용어들과 요즘 친구들이 많이 사용하는 용어들을 한번 같이 문제를 통해서 풀어봤는데요.